조경수 소나무 판매 구매문의 010-2460-1172. 신바람 플랜트 협력농가 판매상품 소나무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전남 밀양. 판매자 밀양. 직경 25에서 35 수량 2000 높이 3.5. 신바람 농산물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35 수량에 따라 협의 가능. 판매자 연락처 010-2460-1172. 소나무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